안녕하세요, 여러분. 주말에 잠깐 캠핑 왔어요. 미국 캠핑장은 어떤지 뭐 먹고 왔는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캠핑 온 곳은 포인트 무구 시카모어 캠핑장이에요. 위치는 말리부 해변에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. 이렇게 바닷가 옆에 있어서 해안도로를 따라 갈 수 있어요.
Up where they stay all day in the sun, wandering free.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.
여기 캠핑장의 좋은 점은 바다도 가까이 있지만 스타벅스, 마트, 음식점이 십오 분 거리에 있다는 거예요. Vintage Grocers이라는 마켓인데 아침도 팔더라고요.
아, 여기가 우리 캠핑장이고 도착하는 입구입니다.
Point Mugu State Park.
어, 어디 써있나? 아, 그렇네. 아이고, 뭐라고 써있네요. 하여튼 지났어. 썼어요. 썼어. <laughs> 예약된 번호를 주고, 우리는 사실은 아까 와서 줬었으니까.
도로를 사이에 두고 양 옆으로 캠핑 자리가 있어요. 각 자리마다 주차 공간, 텐트 공간, 화로가 있어요. 저희도 한쪽에 텐트를 설치하고 화로 옆에 식탁을 만들었어요. 여기서 캠핑 꿀팁! 밤에 정말 어두워서 라이트를 많이 가져가는 게 좋아요. 짐 정리하자마자 불부터 지폈어요. 장작은 직접 패지 않고 근처 마트에서 사왔답니다. 해가 일찍 져서 바로 저녁 먹을 준비예요. 버너를 두 개 가져와서 한쪽에는 삼겹살 김치볶음밥을 만들고 한쪽에는 곱창을 구웠어요.
와.
이 빡싸네.
와, 삼겹살.
그거, 그거 얼었으면 안 돼. 그거.
음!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
잘 익었구나, 여기는.
음.
와. 음. 이따 배고프면 오뎅도 그냥 아침에 해 먹을까? 왜냐면 아침에 그냥 누룽지랑 김이랑 소시지만 해서 먹어도
음. 음.
대충 먹고 한 끼 끝날 것 같아서. 응?
이른 저녁을 다 먹고 이제 디저트 먹을 시간이에요. 디저트 메뉴는 캠핑에 빠질 수 없는 핫초코랑 저희가 구워야 하는 마시멜로우예요.
어, 뜨거워, 씨.
와, 진짜 열기가 장난 아닌데요?
어, 겁나 뜨거운데요?
<laughs> 뜨거워.
겁나 뜨겁죠?
네. 아, 뜨거워.
아, 좋습니다.
야, 이거 이상해. 어. 이빠인데 이상해.
아, 아 벌써.
음, 비닐 테이블에
잘 구워진 마시멜로우는 그대로 핫초코에 넣어줘요.
줄게요. 왼쪽 아래.
조금만.
음, 아직도 묻혀있었네. 아니, 닦으라니까요.
식품이라도 못하는.
이건 못 먹겠다.
<laughs> 너무 탔어?
<laughs>
내가 엄마 조금만 내려서.
You want to see here, sir? I, I'm seeing anyway.
이른 저녁을 먹은 탓에 자다가 배고파서 다들 일어났어요. 저녁 먹으면서 계획했던 어묵을 먹기로 했어요.
이거 두 개 가지고 두 개 더 때리겠다 이게.
어묵만으로는 좀 허전한 것 같아서 내일 아침으로 먹으려던 소세지까지 추가됐어요. 소세지를 꼬치에 꽂고 칼집을 내줘요. 그리고 불에 열심히 구워주면 육즙이 흐르는 소세지가 완성돼요.
보이지가 않아. 하얀 것 같은데?
그냥 불에 달궈서 닦아야지. 맞아야지.
아침으로 남은 고기랑 김치를 볶아서 먹을 거예요.
그거의 본분을 잊고 있었어요.
응, 맞아.
와, 누룽지.
응, 알아. 먹고 살라고 하는 거야.